일반 상식 몰아보기. 역사 관련 문제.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문명 중 하나로 알려진 문명은? 정답 메소포타미아 문명. 문제 로마 제국을 동서로 분할한 황제는? 정답 테오도시우스 1세. 문제 프랑스 혁명의 시작을 알린 사건은? 정답 바스티유 감옥 습격 1789년. 문제 2차 세계대전이 끝난 해는? 정답 1945년. 문제 미국 독립선언서가 발표된 해는? 정답 1776년. 문제 중국의 만리장성을 본격적으로 건설한 황제는? 정답 진시황. 문제 나폴레옹이 유배된 섬의 이름은? 정답 세인트 헬레나 섬. 문제 대한민국이 공식적으로 건국된 해는? 정답 1948년. 문제 산업혁명이 처음 시작된 나라는? 정답 영국. 문제 콜럼버스가 아메리카 대륙에 도착한 해는? 정답 1492년. 지리 관련 문제 세계에서 가장 큰 대륙은? 정답 아시아. 문제 세계에서 가장 긴 강은? 정답 나일강. 문제 세계에서 가장 작은 나라는? 정답 바티칸 시국. 문제 세계에서 인구가 가장 많은 나라는? 정답 중국 2024년 기준. 인도와 경합 중. 문제 지구에서 가장 높은 산은? 정답 에베레스트산 8848m. 문제 아프리카에서 가장 큰 나라는? 정답 알제리. 문제 오세아니아에서 가장 큰 나라는? 정답 오스트레일리아. 문제 남극에 있는 나라의 개수는? 정답 0개. 남극은 조약에 의해 어떤 나라에도 속하지 않음. 문제 세계에서 가장 많은 섬을 보유한 나라는? 정답 인도네시아. 문제 전 세계에서 사용되는 공식 언어가 가장 많은 나라는? 정답 인도 22개 공식 언어. 문화 and 예술 관련 문제 피카소가 창시한 미술사조는? 정답 큐비즘. 문제 셰익스피어의 대표적인 비극 작품 4개 중 하나는? 정답 햄릿, 오셀로, 리어왕, 맥베스. 문제 모나리자를 그린 화가는? 정답 레오나르도 다빈치. 문제 별이 빛나는 밤을 그린 화가는? 정답 빈센트 반 고흐. 문제 세계 3대 오페라 극장 중 하나는? 정답 라스칼라 이탈리아, 메트로폴리탄 오페라 미국, 빈 국립 오페라 오스트리아. 문제 노벨 문학상을 최초로 수상한 국가는? 정답 프랑스. 문제 베토벤의 교향곡 중 운명 교향곡은 몇 번 교향곡인가? 정답 5번. 문제 할리우드의 중심지로 유명한 미국의 도시는? 정답 로스앤젤레스. 문제 해리포터 시리즈를 쓴 작가는? 정답 J.K. 롤링. 문제 2020년 오스카 작품상을 수상한 한국 영화는? 정답 기생충. 과학 and 기술 관련 문제 지구에서 가장 단단한 천연 물질은? 정답 다이아몬드. 문제 상대성 이론을 발표한 과학자는? 정답 알베르트 아인슈타인. 문제 최초로 달에 착륙한 우주비행사는? 정답 닐 암스트롱. 문제 전구를 발명한 사람은? 정답 토마스 에디슨. 문제 DNA의 이중나선 구조를 발견한 과학자는? 정답 제임스 왓슨과 프랜시스 크릭. 문제 화학 원소 주기율표를 만든 사람은? 정답 멘델레예프. 문제 태양계에서 가장 큰 행성은? 정답 목성. 문제 페니실린을 발견한 과학자는? 정답 알렉산더 플레밍. 문제 빅뱅 이론에 따르면 우주는 몇 년 전에 생겨났을까? 정답 약 138억 년 전. 문제 최초로 인류의 유전자 염기서열을 해독한 프로젝트의 이름은? 정답 인간 게놈 프로젝트. 스포츠 and 기타. 문제 FIFA 월드컵에서 가장 많은 우승을 차지한 나라는? 정답 브라질 5회.
문제 올림픽이 처음 개최된 도시는? 정답 아테네 1896년. 문제 NBA에서 농구 황제로 불리는 선수는? 정답 마이클 조던. 문제 테니스 4대 그랜드슬램 대회 중 하나는? 정답 윔블던, US 오픈, 프랑스 오픈, 호주 오픈. 문제 야구에서 완봉승이란? 정답 한 투수가 경기 내내 상대팀에게 점수를 허용하지 않고 승리하는 것. 문제 체스에서 퀸여왕이 이동할 수 있는 방향은? 정답 가로, 세로, 대각선 모든 방향. 문제 바둑에서 패란? 정답 서로 같은 돌을 잡는 상황이 반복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규칙. 문제 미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스포츠는? 정답 미식축구 NFL. 문제 세계에서 가장 빠른 동물은? 정답 치타, 최대 시속 120km. 문제 세계에서 가장 깊은 바다는? 정답 마리아나 해구.